네, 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네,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흥구석유입니다. 방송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이제 어제 유가 급등 소식으로 흥구석유가 급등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제 미국 남동부를 강타한 허리케인 샐리 소식으로 이제 물폭탄과 함께 뭐 빌딩 벽도 뜯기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하나 가져왔는데, 네, 이제 허리케인이 이렇게 뭐 미국 전체를 강타할 만큼 엄청 크고요. 정말 이제 이런 어떤 기상적 어떤 기후적 이슈 때문에도 이렇게 기업의 뭐 실적이라든가 어떤 경영에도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날씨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뭐 비가 오면 우산을 쓰면 그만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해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보다 좀 심각하게 이제 기후변화가 좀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그냥 뭐 건물이 완전 부서집니다. 뭐 허리케인이나 태풍 이런 거 왔다가 하면은 건물이 박살나고 수위도 저희 한국 평균보다 비교했을 때도 훨씬 더 위험하고요. 네, 이렇게 어, 기후적 변화도 어, 주식을 하시는데 좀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으니까 잘 체크하시고요. 이번 이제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이번 허리케인 상륙에 대비해서 그 걸프만 연안 그 원유랑 가스 생산 시설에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좀 문을 닫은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석유를 이제 어떤 원유라든가 그런 관련한 제품들을 생산을 안 하니까 당연히 유가가 급등을 하고요. 어제 그래서 사 점 구 퍼센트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게 이제 WTI 기준이고요. West Texas Intermediate라고 그 서부 텍사스산 이제 중질유인데, 그 미국에도 이제 자원이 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미국이 원유를 이제 생산하기도 해서 이제 관련 이제 그 commodity가 강세를 보인 거고요. 어, 이게 긍정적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그러니까 태풍이 왔기 때문에 긍정적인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지금 주가에는 긍정적인 어떤 이슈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런 이슈가 있더라도 본인의 돈으로 투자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최소한 이제 기업에 대해서는 체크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흥구석유가 어떤 기업인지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아셔야 될 것 같은데요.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이제 다트에서 좀 가져왔는데, 그냥 단순히 말씀드리면 어, 이 석유, 그러니까 주유소를 하는 기업입니다. 주유소를 좀 여러 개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소매 쪽이죠. 뭐 도소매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소매입니다. 그 주유소를 좀 많이 가지고 있고, 이제 과거부터 좀 이제 업력, 이제 연혁도 오래됐습니다. 육십육 년에 설립된 기업이고요. 이렇게 석유의, 석유라든가 원, 이런 저희 휘발유 같은 걸 유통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선은 어, 단순하게 어 그럼 유가 상승했으니까 지금 흥구석유 매출도 뭐 실적도 개선되니까 뭐 급등 계속 급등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원유는 저희 어차피 한국에서는 뭐 대부분 두바이유나 브렌트유를 이제 수입합니다. 뭐 더블유티아이가 아무래도 뉴스에 많이 나오니까 막 어, 더블유티아이를 우리나라에서 많이 수입하는 걸로 아실 수도 있는데, 어, 현실적으로는 뭐 브렌트유나 두바이유가 대다수이고요. 어, 그 WTI 같은 경우에는 그냥 미국의, 그러니까 미국 자체에서 쓰는 것만으로도 뭐 충분한 수요가 감당이 되기 때문에 굳이 우리나라에선 그렇게 수요를 많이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입을 많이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흥구석유 제가 그 재무제표를 좀 봤었는데, 자, 매출액은 잘 나오죠. 근데 매출액에 비해서 그 영업이익이 솔직히 좀 잘 안 됩니다. 영업이익이 솔직히 매우 낮습니다. 그 영, 영업이익률로 따지면 영 점 몇 프로대거든요. 그럼 이게 사업, 이제 경영적으로 보면은 이게 굳이 이 사업이 잘 하는 건가 이렇게 좀 따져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매출원가가 이제 그거죠. 원유를 이제 수입하기 때문에 상품 매출원가, 네, 상당히 많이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박리다매, 아니 박리다매죠. 완전 그냥 통으로 이제 가져, 어, 원유를 수입해서 도소매하면서, 그러니까 주유소에서 기름 이제 팔면서 돈 버니까 아무래도 좀 내부적으로 그렇게 경영을 잘한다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다트도 말씀드렸는데, 다트, 자, 다트에서 지금 보시면은, 자, 뭐 어떤 솔직히 계획이 없습니다. 아무 뭐 투자도 없고 계획도 없고요. 뭐 특별한 어떤 변동이 없어요. 지금 상품 매출액 이제 이쪽 비율이 좀 높은 편인데 의존도가 높다는 거죠. 기업 입장에서는 상품에 대한 어떤, 어, 기업의 경영 의존도가 높은 편인데도 뭐 특별한 어떤 계획도 없고요. 지금 보시면 진짜 이런 충전소, 주유소, 주유소가 진짜 많습니다. 주유소 가지고 진짜 돈 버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상장까지 한 기업이죠. 주유소, 주유소로 시작을 해가지고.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지금 판매 방법이랑 조건이라고 네, 나와 있고요. 그리고 자, 위험 관리가 어떻게 보면 진짜 경영에서 중요하죠. 이제 리스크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실, 할 것인가. 뭐 지금 보시면 이제 육, 그러니까 원유를 다루는 기업, 기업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또 인베스팅에서 가져왔는데, 이렇게 그 브렌트, 그러니까, 그러니까 글로벌 commodity는 실시간으로 지금 변합니다. 어제 급등했다던 더블유티아이는 지금 일 퍼센트대 하락을 보이고 있고요. 지금 브렌트유도 지금 하락을 보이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뭐 어떻게 보면 진짜 하루하루 이렇게 가격이 변동하는 상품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기업인데, 자, 리스크, 파생 상품의 거래 현황이 없습니다. 이게 뭐가, 뭐가 이렇게 중요하냐면요. 자, 같은 비슷한 업을 하는 이제 지에스칼텍스 사업 내용에서 얘들은 이제 이렇게 현금 흐름 위험 회피랑 뭐 파생, 그래서 파생을 좀 하고 있죠. 얘네들이 금융업계에 있는 어떤 업을 하는 것도 아닌데 지에스칼텍스도 기본적으로 이렇게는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판매 전략, 뭐 계획 이런 거 다 있습니다. 뭐 당연히 규모야 지에스칼텍스가 훨씬 더 뭐 크고 뭐 더 좋은 훌륭한 기업이겠지만, 그래도 이런 것만 봐도 뭐 거래 없음 이렇게 하는 기업에 투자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고요. 지금 이제 이슈에 의해서 급등하는 지금 사례입니다. 그래서 대외적인 환경에 의해 테마성이죠. 정확히 이제 기업의 실적이 기업의 실적이 예를 들어 뭐 유가가 사 퍼센트 상승했다고 해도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렸죠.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움직이는 겁니다. 그 브렌트 오일이랑 WTI 지금 일 퍼센트대 하락하고 있고요. 이렇게 테마성으로 그냥 급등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장기적 보유보다는 단기적으로 대응해서 수익을 확정짓는 게 좋아 보입니다. 여기서 또 매수해가지고 지금 칠천 원대인데 뭐, 뭐 만 원, 이만 원 간다라고 하기에는 유가가 지금도 급등을 해야 됩니다. 그 어떤 투자의 근거가 되려면은 유가가 지금도 삼 퍼센트대 급등을 하고 있다든가, 뭐 흥구석유가 뭐 새로운 뭐 어떤 이슈 사업에 대한 프로젝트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아까 보여드렸지만 없습니다. 계획이 없습니다. 투자하는 것도 없고요. 파생상품 거래도 안 합니다. 어, 이런 종목에 대해서는 정말, 어, 단기적으로 들어가시고요. 장기적으로 보기에도 좀 그렇게 특별한 어떤 그 경영 성과가 나타날 거라는 기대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도 있고 수익 청산하신 분들도 있, 있으실 거예요. 이제 오전에 이제 매수해가지고 수익 내고 지금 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어, 이런 어떤 좀 기업의 내부적인 상황도 좀 고려를 하시고 좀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매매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앞으로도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